안녕하세요. 변방목사의 아침 묵상입니다. 2021년 2월 5일 금요일 아침 스가랴서 12장 1절로 9절 말씀을 통해서 통찰력을 가지고 이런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어제도 늦게까지 공사가 이어졌고 칠 작업이 그렇게 늦어지는 바람에 여러 공정들이 함께하는 분들이 힘들어했고, 가장 중요한 것은 오늘 일정에 차질이 생겨나서 여러 가지로 좀 어려움이 있는 순간입니다. 이런 일들은 당장 그 여러 혼선도 있지만 또 돈과 연결이 되고 그분들의 일정과 연결이 되어서 굉장히 어려운 문제입니다. 화를 내야 하고 서로의 입장을 주장하며 싸워야 하는 그런 형국이죠. 저도 속이 타고 답답하지만 그러나 기도한 대로 세상 공사판이 되지 않고 천국 공사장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고, 우리 총괄하신 우리 홍 사장님도 많이 참고 노력하시는 모습에 그저 박수를 보낼 뿐입니다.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어제도 작은 교회의 마음담 후원이 이어졌습니다. 이제 마지막 잔금을 치르는 날이 가까이 왔지요. 기적처럼 주님은 공정에 맞춰 재정을 보내주셨습니다. 돈에 끌려다니지 않고 이 일의 주인이 주님이심을 증명하시면서 또한 공사의 현장에 어려움이 없도록 하나하나 주님이 인도하셨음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모든 것의 주인이 되셔서 이 모든 과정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고 끝까지 주님의 성품으로 천국 현장을 만들어가는 거룩한 자리로 승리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날 주님은 어떤 말씀으로 하실까? 또 설렌 마음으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본문에서 하나님은 성전을 재건하는 이들에게 희망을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앞으로 일까지를 이렇게 쭉 펼쳐주시면서 말씀하시는 정말 먼 미래에 있을 진정한 하나님 나라의 성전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데까지, 그 이후의 역사까지도 이렇게 펼쳐주시면서 특별히 오늘 저에게 와닿는 요절과 같은 말씀은 1절 말씀입니다. 여호와 곧 하늘을 펴시며 땅에 터를 세우시며 사람 안에 심령을 지으시니가 이르시되. 오늘 하나님은 그 성전을 재건하고 있는 우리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다양한 말씀을 하시면서 먼저 자기가 누구인지를 밝히시고 계신 거죠. 한마디로 하늘과 땅을 지으신 분이시다. 사람의 마음에 영혼을 창조하신, 즉 하나님의 영을 두신 그분이 하나님이시다. 이 사실을 잊지 마라. 이런 얘기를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통찰력이란 뭐냐라고 하는 문제를 하나님 안에서 오늘 내가 만나는 삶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 안에서, 나를 이끄시는 하나님의 능력 아래서, 하나님의 지혜 아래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 안에서 오늘이라는 잡다하고 복잡하고 해결할 수 없을 것만 같은 여러 가지 문제들을 보는 것, 그것이 통찰력입니다. 사실 오늘 여러 가지로 꼬여 있는 상황입니다. 마무리를 앞두고 공사판이 될 가능성, 아마 지금쯤 공사장에서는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일어나고 있을 것입니다. 제 입장에서도 날짜가 계속 미루어지고 불안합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자신이 하늘과 땅을 창조하신 분이시며 사람의 심령을 만드신 분이라고 하시며 이 모든 것의 통치권을 가지신 하나님을 통해서 이 문제를 보라고 저에게 말씀하고 계시며 저의 마음을 격려해주고 계십니다. 아멘입니다. 당시 유다의 백성들도 마찬가지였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희망의 메시지가 들리지만 현실적으로는 페르시아라고 하는 강력한 제국과 그 주변 나라들의 그 힘겨움 속에서 과연 유다 나라가 재기할 수 있을까? 언약대로 되어질 수 있을까? 이걸 바라보기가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은 하나님을 보라. 하나님 안에서 역사를 보아라. 오늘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면서 하나님은 그 연약해 보이는 예루살렘, 여전히 황폐한 성 예루살렘을 두 가지로 비유하여 말씀하시면서 이들에게 힘을 실어주고 계십니다. 보라, 내가 예루살렘으로 그 사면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할 것이라. 예루살렘에 에워싸일 때 유다에까지 이르리라. 그날에는 내가 예루살렘을 모든 민족에게 무거운 돌이 되게 하리니 그것을 드는 모든 자는 크게 상할 것이라. 천하만국이 그것을 치려고 모이리라. 여기 먼저 모든 민족에게 취하게 하는 잔이 되게 하신다고 합니다. 예루살렘이 모든 민족에게 탐이 나는 술이지만 그것은 그들을 취하게 하여 비틀거리게 할 뿐 그들에게 빼앗기지 않을 것이다. 또 예루살렘은 모든 민족의 무거운 돌이 되게 하신다고 합니다. 그것을 정말 들고 싶은 탐나는 돌이지만 그러나 어느 누구도 그 돌을 들을 수 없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무거운 돌, 그래서 들다가 상처만 당할 뿐 들을 수 없는 돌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개입하는 나라다. 하나님이 함께하는 나라다. 하나님이 함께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그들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힘을 주심으로, 이스라엘에게 능력을 더하여 주심으로 그들이 패하지 않고 승리할 것이라고 하는 거죠. 오늘 성전을 재건하는 초라한 예루살렘만 보면 안 된다는 거죠. 오늘 보여지는 현실이 전부 다가 아니라는 거죠. 내가 만난 문제가 전부 다가 아니라는 거죠. 내가 생각되는 느낌과 생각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그 안에, 그 뜻 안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으며 하나님의 지혜가 있으며 하나님의 사랑과 영광이 그 안에 있음을 보라는 것입니다.
오늘 공사의 막바지 많이 답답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우리도 세상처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우리의 권리를 주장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니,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천국 공사장을 만들 것입니다. 조금 손해볼 것이고 조금 불편할 것이고 조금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며 사람의 심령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으로 하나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될 것입니다. 사단이 흔들어 보려고 왔다가 취하여 쓰러질 것이고 무거운 하나님의 힘에 눌려 크게 상하여 돌아갈 것입니다. 아멘입니다. 아멘이지요. 오늘도 내게 하늘 통찰력으로 내게 주어진 자리를 보게 하시는 나의 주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이런 가운데 놀라운 말씀을 하십니다. 8절 9절. 그날에 여호와가 예루살렘 주민을 보호하리니 그 중에 약한 자가 그날에는 다윗 같겠고 다윗의 족속은 하나님 같고 무리 앞에 있는 여호와의 사자 같을 것이라. 예루살렘을 치러 오는 이방 나라들은 그날에 내가 멸하기를 힘쓰리라. 아멘입니다. 약한 자가 다윗 같을 것이다. 다윗 족속은 하나님 같고 여호와의 사자 같을 것이다. 예루살렘 주민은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이방 나라들은 내가 멸하기를, 하나님이 멸하기를 힘쓰리라. 당연히 이기는 거죠. 현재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닙니다. 이미 늦어질 대로 늦어진 현실을 하나님은 재정을 맞추는 기회로 만드셨습니다. 오늘의 이런 일들도 정미하신 하나님의 손 안에서 합력하여 선을 이룰 걸 저는 믿습니다. 그 어떤 원수마귀도 다 취하여 비틀거리며 쓰러져 나갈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성전을 재건하던 유다의 백성들은 이 사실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힘을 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실제로 성전 재건을 완성하는 기쁨을 그들에게 허락하셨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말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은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라마나의 선교의 스페이스 R이 주님의 뜻을 이루어 작은 교회와 젊은 세대 사역자들을 일으키는 거룩한 공간으로 쓰임받게 하셔서 하늘국을 이루실 것입니다. 아멘이죠. 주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 힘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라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인이라서 당당하게 저는 선포할 수 있고 믿고 주님을 따라갈 수 있습니다. 내 생의 끝까지 나의 주인 되셔서 이 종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생각만으로는 오늘이라는 시간이 혹 버겁지는 않으십니까? 너무 답답하고 막 뛰쳐나가고 싶지는 않으십니까? 너무 외롭지 않으세요? 오늘이라는 시간 그 자리에서 여러분이 느끼는 대로, 생각나는 대로, 여러분이 보이는 대로 판단하지 마시고 오늘 여러분과 함께 하시며 여러분의 참 주인이신 하나님 안에서 오늘을 보며 통찰력을 가지고 믿음 가지고 승리하는, 절대로 그 어떤 원수마귀가 여러분을 깨뜨릴 수 없습니다. 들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믿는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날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